뽑기 갈게요. 퀘스트 먼저. 블랙기어 오십, 티라노나이 지오인지 이거 X. 아, 미친. 까야 되나 이거? 까자. 지금 아니면 못 가겠다. 오케이, 블리츠 뉴 브루터스. 어, 무제한 잘 나온다. 아, 그건가? 지금 그건가? 이벤트 하나? 아, 화면 잘리는 거 봐. 어, 뉴몬 더블유 이렇게 놔야겠다. 치킨런 아니겠지? 그거 아니겠지? 무제 확률 높아지는 거? 근데 잘 나오는데? 뉴세이버 화이트. 아, 흑룡 까비. 현무 곰신 칠 일. 어, 세이버 구칠일. 에이치티엘이 코리아. 솔리드 블랙 S. 에이치티. 아, 개꿀였다. 뉴몬스터 칠 일. 스프린트 칠 일. 아니, 무제한. 트라칸 칠 일. 지우엔진 무제한 하나 뜨긴 했나? 지우 무제한 없는 것 같은데? 초롱하기. 좋고, 트라칸. 파라곤 좀 해볼까 그거? 시간 잡성? 오십 퍼센트 쓰레기. 블랙샤크 삼십일, 루치 오십 퍼센트 쓰레기. 클로버 이천 루치, 이천 루치.
몇 개야? 음에 개 많이 떴네. 아, 이거 빙고 때문에 그런가? 오케이. 다음은 오십, 백오십. 유블리츠, <clears throat> 유셈리, 뉴마라톤 S, 무제한. 어, 근데 이거 잘 생겼네. 오케이. 백, 백 먼저? 아, 뭐야, 없어? 한 개, 두 개야? 까지 말자. 자, 지구본 열세 개. 한국, 따라, 한국, 이탈리아, 그리스, 영국 이 코인, <clears throat> 영국 삼 코인, 대만, 영국, 중국, 이탈리아, 영국, 프랑스, 대만, 와, 브라질. 한국이 안 뜨네. 와, 극혐인데? 제일 많은 게 몇 개야? 이거, 이거 두 개네. 이백 코인도 이거 있어야 돼. 아, 백기사 얻고 싶은데, 라이트론 아니면. 이렇게 두 개 아니면은, 푸불기, 골세 뽑고 싶어. 기간잡성 남은 거 있나? 남은 거 맞네? 그러면, 파라곤 기간 좀 늘려야겠다. 나, 나중에 뭐 좋은 거 안 뜨겠지? 그냥 시원하게 한 번만 하자. 한 방에 가자. 난 유머는 아니네. 돌아가는, 아예 안 해야지. 아, 내가 얼- 이게 만약에 파라곤이 무죄였으면 하나 와일, 와일드 받고 하나 냅두면 되는데. 애매한데?
아, 그냥 튜닝하자. 몰라 몰라. 그냥 해. 음. 빠바바밤 빰빰. 자, 일 단계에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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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와, 빡세다. 하라운더. 어? 와, 미친. 어? 이렇게 안 된다고? 하지 말라는 건가? 오케이. 이거 말고 초롱하기. 오케이. 다음은 루루. 안되네. 진짜 이번에도 안되면 그냥 안한다. 안해, 안해. 왜 하냐? 노광 냅두자 그냥. 스탯이랑 그거만 안 막으면 되잖아. 오케이. 이대로 냅두면 노광이니까. 아, 오늘 진짜 할 거 없다. 공방으로 나... 아깝다. 공, 공방은 몇 판 하고 녹화 종료하는 걸로. <clears throat> 김장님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게임하고 있어서. 후삼기에 나오는 저 다 있으면 묵히는 게 이득이죠. 그럴 수도 있죠.
네. 묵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 기어가 사라지지 않으니까. 아, 뭔 제일, 에라이. 아, 테이크 따라 붙였네. 아. 어, 잣됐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. 네네, 대리 가능해요. 아우, 야, 못 간다, 못 간다. 오, 걸렸다, 다행이다. 어우, 씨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 대리 있을 것 같아요. 네.